전화 오는 거야.
이거 틀긴 틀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어, 그렇지.
그냥 찍어놓은 거야? 이게 계속 돌아가잖아. 이게 얼굴이 계속 돌아가네.
네, 여보세요? 계속, 네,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그거를 그렇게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갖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근데 지금 이게 영상이.
이렇게 사진 찍어갖고 그냥 하는 것도 있더만.
안녕하세요. 권선시장의 나연식당입니다. 근데 여기가 채소를 못하네. 아니, 공폰이 있으면 좋은데.
폰을 또 가입해야 하잖아.
이렇게 하면 또 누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온다.
이거 모르겠더라고, 그거.